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흥미로운 옛날 이야기 들으러 지금 출발합니다. 썬킴의 거침없는 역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역사 가이드 썬킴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또 인사하네.
인사?
네.
뭐 일단 인사는 해야죠. 예의 바른 썬킴입니다.
인사 안 하는 게 형 캐릭터입니다.
예.
<laughs>
네.
아, 그래.
자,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아, 간단하게 일단 이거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laughs> 저 형 기지개 켜면서 방송해.
왜? 아, 어깨가 아프니까 나도 50개 놨다고.
<laughs> 아, 형 그렇게 편하게 하는 거 좋아.
<laughs> 그러니까 아, 편한 방송이지.
네.
뭐 이렇게 딱 얼어가지고 할 필요는 없잖아, 진짜.
네.
예.
뭐 지금 그 일본 정부가 긴자에 있는 렌가테이라는 오므라이스 집에서 지금 한일 정상 만찬을 준비한다고 하는데
음.
네.
왜 그럴까요, 진짜? 일단 긴자라는 동네가 어떤 동네냐면 긴자가 우리식으로 발음하면 은좌예요.
은좌?
은 실버,
아, 실버.
음.
좌, 자리, 아리, 좌석.
아, 은좌.
그러니까 긴자가 뭐냐면 우리들로 치면 조폐공사예요. 돈 찍어내는데
음?
긴자가?
긴자가 원래 그 역할을 했었어.
아니 새로운 동네라든 새로운 길 뭐 이런 거라.
아니, 그러니까 긴자가 은좌라는 뜻이라며.
은좌야.
예.
그러니까 긴자 자체가 원래 그 일본 에도 시대 때부터 이제 조폐공사가 있었어요. 은화를 찍어내는데.
음.
그러니까 은좌잖아.
아니, 은행을 긴자라고 불러?
아니, 조폐공사, 은화를 찍어내는, 돈 찍어내는 곳.
조폐공사를? 아, 그게 긴자야?
그게 긴자야.
어, 그래.
그 도시마다 다 있다며요.
도시만 다 했어요.
돈 찍어내는 데가 도시마다 다
왜?
그렇지, 그렇지.
있었어?
제일 큰 데가 이제 도쿄에 있는 긴자고.
아 그래요?
건물명이야, 그러면?
동네.
동네.
그 은화 찍어내던 동네.
아, 조폐공사가 있는 동네. 그렇지. 그러면 설명이 되지.
그렇지.
음.
맞지?
조폐공사가 있던 동네가 긴자야.
설명 진짜 못해. 아, 조폐버리까.
아니, 그 정도면 설명 이해를 해야지.
아, 조폐공사가 있는 인근 아, 동네.
뭐 조폐고.
아, 그게 긴자야.
음.
그러면 당시 이제 긴자 같은 경우에는 은화를 찍어냈다고 하면 그럼 거기 필요한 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은이 있지.
네.
은을 어디서 갖고 왔냐? 은 광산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음.
그 은을 갖고 왔던 광산이 사도광산이에요.
아, 그거에 사도광산으로 또 연결돼. 우리 저 강제노동.
강제 그 징용의 사도광산.
아이고 참.
우리 조선인들이 1000명 이상 끌려가가지고 비인간적인 지금 학대를 받았던 그 사도광산.
아, 이 유네스코에 등재한다는 거 아니야.
그래 등재, 그러니까 강제징용 부분을 싹 지워버리고 숨겨버리고 등재를 하려고 하는 그 사도광산에서 캔 은 가지고 은화를 찍어냈던 곳이 긴자예요.
아, 눈물 나네 또.
음.
그리고 또 그 긴자의 렌가테이라는 오므라이스 집이 오므라이스가 뭐 다 설명을 하셨다지만 왜 오므라이스를 만들었냐?
음.
어, 왜?
일본이 메이지 유신을 한 다음에 이제 서구같이 덩치를 키우자 해서 우리 고기 좀 먹자.
네 예.
어.
돈가스 유래 기억나죠?
네 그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돈가스와 같이 단백질 섭취를 위해 가지고 일본인들에게 뭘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든 게 전략적으로 만든 게 오므라이스야. 그러니까 달걀 지단 두껍게 해가지고
예예.
아, 단백질.
그리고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초밥같이 밥을 싸서 한번 먹여보자.
아. 아.
해서 전략적으로 만들어진 게 오므라이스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오므라이스는 다른 나라는 없나요, 메뉴가?
오믈렛이 있죠.
오믈렛.
그러니까 그 계란 지단 가지고 이제 야채 같은 걸 묶어 이제 싸가지고 먹는 게 있는데 이거를 밥으로 싸서
예예예예.
아, 초밥처럼.
초밥 같이.
음.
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렌가테이가 있는 긴자는 사도광산에서 캔 은 가지고 번성했던 곳이고 오므라이스라는 음식은 일본 메이지 정부가 나중에 조선 침공, 만주 침공을 위해 가지고 일본인들의 덩치를 키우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만들어낸 음식인데
아. 아.
음.
거기를 정했다는, 거기 정할 수도 있지 일본 정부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므라이스 먹고 우리 힘 키워갖고 한국 때리자. 조선 때리자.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일본 정부가 렌가테이에서 식사를 제공하겠다 하면은 우리는 싫다고 해야 되는데 왜 그랬을까요?
아, 사도광산 땅 얘기 나오는 순간부터 진짜 많이 우울해지네.
음.
그러니까 근데 너무 우울한 얘기만 하면 좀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사도광산. 아,
이 뿌듯해지는 얘기 좀 해볼게요.
가슴 벅찬 걸로 갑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독립투사들 얘기를 몇 번 나눴잖아요.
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김용환 선생님 알지?
네. 파라코.
도박 중독자인 것처럼 하면서 돈을 다 잃게 한 게 독립자금이었다.
음.
전 재산을 다 탕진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다 만주에 있는 독립군에게 다
음.
아, 김용환 선생님
보냈다.
음.
파락 한 판 더.
마지막에 한마디 한 판 더. 이거는 이제 독립 한 판 더거든.
음. 네네네.
<laughs> Baby one more time.
네.
자, 근데 한국인들보다 더 한국인을 사랑한 푸른 눈의 외국인들도 있었어요.
음.
오, 그래? 그렇게 고마운 분들이 있었어?
심지어 그분들은 돌아가셨을 때도 한국에서 돌아가시고 한국에 묻혀 계세요.
와, 한번 찾아갑니다, 저.
어딘지 알아요? 바로 요 앞이야.
요 옆에 아니에요? 예.
왜 뭔데?
합정역.
누군데?
이봐. 합정역 7번 출구에서 나와서 2분만 걸어가면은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역이라고 있어요.
음.
바로 요 앞이에요. 여기에 우리나라를 위해서 독립운동에서 싸우다가 돌아가신 외국인들이 다 묻혀 계세요, 거기.
그래, 거기 이자카야 많은데 아니야?
아, 참내. <laughs> 이런 긴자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laughs>
<laughs>
이 작가에는 홍대 이 작가야지.
양화진?
음.
양화대교에 있는데 양화진.
양화대교.
나 거기 되게 자주 가는 곳인데.
예.
그러니까 거기 동무밥상이라는 그 냉면집 있잖아요.
음?
그래요?
아 그래요? 어 무슨 냉면이에요 거기는?
그 평양냉면.
평양.
그 옥류관 출신 그 주방장이 탈북하셔가지고 거기 <laughs> 직접 차린 그 냉면집.
아 직접 어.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괜찮아 거기요.
네.
음.
하여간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분이 누구냐면 호머 헐버트라는 미국인이에요.
헐버트 선생님.
저분이요. 저기 누구냐면은 자, 1882년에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미국과 수교를 맺습니다.
누구예요?
음.
국교를 맺어요.
그런 다음에 1883년 1년 후에 고종이 사신단을 미국에 보내요. 가서 보고하라고. 미국이란 나라가 어떤지. 그때 했잖아.
미국 간 거 얘기했잖아, 형이.
뉴욕 가서 전구에 불 들어오는 거 보고 귀신 씌었다.
어. 어. 귀신 들렸다고.
그래서 뉴욕의 맨하탄의 그 마천루 다 보고 한 다음에 고종한테 보고를 한 거예요. 전하! 미국 가니까 30층, 40층 이런 빌딩들이 있고 엘리베이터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쑥쑥쑥 올라갔다고.
음. 음.
여기에 고종이 안 되겠다. 미국을 배우자.
어.
라고 해서 몇 년 후인 1886년에 우리나라 최초의 그 국립 학교인 육영학원이라는 걸 만들어요. 영재를 육성한다 해서 육영학원.
아, 유경.
그 육영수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네.
네.
나 또 깜짝 놀랐네. 어.
그래서 육영학원을 만든 다음에 미국에 지금 연락을 해, 고종이요. 선생님들이 필요하니까 영어를 쓸 수 있는 영어 미국인 선생님들을 좀 보내달라, 미국 정부에.
아, 미국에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온 사람이 호머 헐버트예요.
오.
와가지고 정말 열정적으로 이 조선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영어로 가르치다 보니까 한계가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한국말을 배워야 되겠다.
우와.
그래가지고 3년 만에 마스터를 해요.
한국말을?
한국말을.
와.
일단은 어떤 말을 하냐면 세종대왕이 만드신 그 한글 있잖아요. 그거를 몇 시간 만에 다 마스터를 해. 그런 다음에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읽고 쓸 수는 있어.
음.
가능하죠, 그거는.
음.
기역, 아는 가로 읽으면 되니까.
음.
그런 다음에 정말 명언을 남겨요. 호머 헐버트가. 지구상에서 이렇게 쉬운 알파벳이 없다.
오.
이거를 만든 세종대왕에게 감사해야 되고, 난 그 생각을 못했어.
오.
호머 헐버트가 무슨 말했냐면 세종대왕이 한글 훈민정음을 만든 다음에 한자를 버렸어야 된다, 이 나라는.
어. 음.
맞다, 그치. 이렇게 좋은 문자를 만들었는데 한자를 왜 써?
음.
그 말을 한 다음에 정말 열심히 우리말을 공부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거기 옆에 있는 조선인 보고 이리 오라고 해서 달걀을 들어요.
음.
뭐냐? 달걀, 달걀 딱 깨면 이 조선인이 달걀을 깼다, 달걀을 깼다 이런 식으로 따라하면서 3년 만에 마스터를 해요.
음. 와, 대단하시고 고맙다.
그리고 3년 만에 우리말을 마스터한 다음에 책을 써요.
음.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인 한글 백과사전, 이 사민필지라는 백과사전을 한글로 써.
아, 사전을 써요?
백과사전.
와, 대단하네.
와.
이게 뭐냐면 사가 양반 사자의 민은 백성 민자. 그러니까 양반과 백성이 필 반드시 지 알아야 하는 백과사전 써.
어. 어.
얼마나 객관적이냐면 자기 미국 사람이잖아.
어.
미국 편에 보면 이 말이 있어요. 미국 아메리카 합중국이라는 나라는 원주민, 인디안이라고 부르는 원주민을 학살하고 건설된 나쁜 나라다.
와.
<laughs>
<laughs>
3인 필지 그렇게 미국이 기술돼 있어요?
호머 헐버트가 그렇게 쓴 거예요, 그죠?
와, 진짜 그 보통 분이 아니네.
그러니까 그리고 미국의 남부는 아프리카에 있는 흑인들을 잡아가지고 노예로 부린 부도덕한 동네다.
와.
지금도 한글로 써 있어 그게.
아, 그 자료가 남아 있어?
3인 필지 남아 있어 지금요.
어디에 있어 그거? 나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아, 그 팔아요 지금 그 예스24 같은데.
아, 팔아.
그러니까 써. 그런 다음에 결정적으로 고종의 눈에 든 게 언제냐면 그 기억나지 그 1895년에 일본인들이 들어가서 명성황후 죽인 거.
어. 어.
그 우장춘 박사 아버지가 문 열어준 거.
문 열어줬잖아.
예예예예예.
그 사건 이후에 고종이 겁이 나서 있을 수가 없어.
음.
언제 일본인들이 자기 음식을 독탈지 모르고 언제 자기 와이프도 죽이는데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때 미국인들 당시 조선에 들어와 있던 미국인들이 자원을 해요.
음.
우리 미국인들이 고종 옆에 있어주겠다고 보디가드로.
어.
그중에 제일 먼저 앞장선 게 호머 헐버트예요.
어.
어, 이분 뭐야 도대체?
그래서 불침범을 서요.
어.
일본인들 고종 죽이려면 나부터 죽여야 된다고.
와. 그럼 못 죽이지 헐버트는.
미국인인데 결정적으로 그러니까 신뢰가 생긴 거예요, 고종이.
어. 아, 거기서 완전 그냥 뻑 갔겠다.
음.
호머 헐버트는 얜 정말 날 위하는 미국인이다.
아, 얘는 찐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1905년도에 을사늑약이 체결되잖아요.
음.
일본이 우리 외교권을 뺏어가 버리잖아요.
그렇지.
고종이 격분했어요. 나는 도장 찍은 적 없다.
어.
나는 도장 찍은 적 없다. 그래가지고 호머 헐버트 보고 너 미국에 가서 본국에 가서 루즈벨트 대통령 너 나라 대통령한테 제발 좀 부탁 좀 하자. 일본 압력 넣어가지고 이 조약 무효로 좀 해달라고.
오, 오.
그래서 호머 헐버트가 고종의 이 밀서를 들고 워싱턴 DC로 가요.
어. 아, 가. 어.
왜냐하면 이게 있었어. 이게 정말 대단한 게 1882년에 미국과 우리나라가 수교를 했을 때 이 조항이 있었어요. 한미 공동 방어 조약.
음.
누가 한국을 공격하면 미국이 도와준다.
참전한다. 어.
누가 미국을 공격하면 한국이 미국을 도와준다.
어.
이게 있는 거야.
어, 어.
이걸 보고 호머 헐버트가 일본이 지금 한국을 강탈하려고 하니까 그 조약을 들고 워싱턴 DC 백악관 찾아간 거예요.
어. 아, 이 명분이 있구만. 어. 어.
자기 나라니까.
어, 어, 그렇지.
안 만나죠.
대통령이?
예.
왜?
기억하잖아요. 이미 미국은 가스라 테프트 조약이란 거 해가지고 일본이랑 벌써 밀약을 맺은 상태야.
어. 와, 나 미치겠다 진짜.
그러니까 일본이 조선 먹고 대한제국 먹고 미국은 필리핀 먹겠다고 저희들끼리 짬짬이 밀약을 끝난 상태예요.
아.
근데 호머 헐버트랑 고종은 몰랐어 그거를.
아, 그 사실을.
그래서 호머 헐버트는 워싱턴 DC 백악관 앞에서 계속
어.
좀 제발 좀 만나달라고 루즈벨트 대통령.
어. 이해를 못 하겠지.
내가 오늘 바빠서 내가 배가 아파가지고 아이고 오늘 딸 생일이라고 아이고 너 뭐 안 만나요.
어.
그래 결국에는 을사늑약이 딱 이완용이 도장 찍는 순간 체결됐잖아. 그때 문 열어져 백악관이.
와, 나 미친다 진짜.
아.
그러면서 루즈벨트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대한제국은 을사늑약 때문에 이제 외교권이 없기 때문에 네가 갖고 온 그 고종의 그 밀서 아무런 무효다 이거.
아, 무효다. 아.
와.
외교권이 박탈됐으니까.
박탈됐으니까 여기에 호머 헐버트가 격분을 해요.
어.
격분을 해?
우리 미 합중국이란 나라가 이런 깡패 국가였다.
오.
그래서 계속 루즈벨트 대통령을 그때부터 공개적으로 까요. 신문에.
와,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이 새끼 나쁜 놈이라고.
와.
이렇게 밀약을 맺는 나라가 어떻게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될 수 있냐.
와.
근데 그거 알아요? 루즈벨트 대통령은 그거 때문에 노벨 평화상 받아.
아, 그걸로 노벨 평화상 받았어?
그러니까 일본과 그때 러시아가 전쟁했던 러일 전쟁 끝난 상태였는데
아, 이 얘기 들은 것 같다. 그래서 내 노벨상 안 받겠다고 나 선언했었지 그때.
그러니까.
노벨상 받으려고?
맞아, 맞아.
나 이제 수상 안 받습니다.
수상 거절.
후보에 올리지 마시오.
그 스웨덴 한림원 지금 이 방송 보고 있죠?
네.
절대 최욱 씨한테 노벨상 주지 마.
네.
확 그냥. <laughs>
<laughs>
이런 걸로 방송 시간 낭비해야 되니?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아, 씨.
아, 죄송합니다. 네.
하여간 그때부터 공개적으로 미국을 비판해. 자기 나라를.
헐버트가.
대단하다.
헐버트가.
헐버트 대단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요.
음.
돌아와.
고종한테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대통령이 나쁜 놈이라고.
이런 상황이다.
자, 1905년도에 을사늑약이었죠. 고종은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거야. 이게 난 도장 찍은 적 없다고. 그래서 2년 후인 1907년도에 이준열사 헤이그 특사를 보내요.
아. 네네네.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만국 평화회의가 열린다고 하니까 가서 제발 좀 호소하라고.
세상에 좀 알려달라.
나 도장 찍은 적 없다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국사 시간에 배웠어요.
네.
이준 열사가 시베리아 횡단 열차 타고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네덜란드 헤이그까지 들어가.
그럼 몇 달 걸려?
한 달.
아, 한 달 걸려.
근데 또 다른 사람이 또 헤이그로 출발했어요.
누가?
헐버트.
헐버트도 갔어요?
비밀 특사였어요.
아, 비밀 특사로.
다른 길로 가요. 왜냐면 헐버트가 알고 있었어. 이준 열사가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장에 가도 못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 회의장에 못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었어.
일본이 막아서 못 들어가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 일본이 막아서.
그래서 고종 보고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다른 루트로 가겠다. 가서 스위스, 독일, 프랑스 등등을 거치면서 그 나라 언론들에게 난 미리 얘기하겠다.
일본이 한국의 외교권을 뺏었다는 걸 미리 알리면서 난 헤이그에 도착하겠다.
아, 언론을 통해서 알리면서 헤이그로 가겠다. 와, 훌륭하다. 머리도 좋으시네.
아, 그래서 일단 이준 열사가 헤이그에 도착했는데 문 안 열어줘요. 일본이 이 조치를 취해가지고.
음.
근데 이거 봐. 여기까지 우리가 국사에서 배운 게 이준 열사가 못 들어가니까 밖에 있던 신문 기자들에게 대한제국은 억울하게 외교권을 빼앗겼다라고 했는데 이게 유럽 각국의 주요 언론의 대서특필이 돼요.
음.
근데 동양에 있는 조그만 코리아라는 나라에서 온 외교관들이 떠든다고 프랑스, 독일, 스위스의 주요 언론들이 대서특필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지.
호머 헐버트가 다 손 써는 거예요.
아, 눈물 나네.
어.
헐버트 선생님.
미리미리 다 썼어, 혀를 손을.
이분은 근데 우리나라를 왜 이렇게 사랑한 거예요?
그러게.
이유가 있어요?
와서 그러니까 일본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말 정의로운 분이에요. 그 삼인필지를 쓸 때부터 자기 나라를 정말 객관적으로 미국은 건국 당시부터 부당하게 건국한 나라다.
아.
원주민을 학살하고 건국된 나라다. 이거는 일본이 강제로 외교권을 빼앗긴 거기 때문에 이건 전 세계에 알려야 된다.
와, 이거는 이분은 뭐 한국이 좋고 일본이 싫은 게 아니라 그냥 잘못되고 잘된 거 본인의 철학대로 그냥 간 거네.
양심에 맡긴 거예요.
양심에 맡긴 거야.
양심에 맡긴 거예요.
음.
근데 요게 딱 걸린 거예요, 일본한테요. 지금 그 헤이그 특사 때문에.
어.
일본이 보니까 이준이 문제가 아니라 호머 헐버트 저 양키가 문제라고.
아, 뒤에 헐버트가 있었구만. 어.
에?
그래서 설마 뭐 손댄 거 아니겠지?
손 못대 미국이니까.
어, 어.
조선에서 강제 추방시켜버려. 나가라고.
아, 우리나라에서 떠나라고?
조선 땅 더 이상 밟지 말라고.
어.
음.
강제로 배 태워서 보내버려요.
지들이 뭔데 그렇게 보내?
그래서 미국 땅에 가서도 호머 헐버트 박사는 미국 땅에서 계속 독립을 지원합니다.
와.
상해 임시정부도 지원을 하고 계속 금전적 지원하고
그래요?
와, 진짜 특이한 분이다.
와.
그리고 해방을 맞아요.
어.
1945년 해방 맞은 다음에 왜
아 그때까지 계셨고.
어.
예.
미국에 계셨고, 어.
미국에 계셨고 그때 나이가 이제 벌써 80이 넘은 노인이야.
아이고, 네.
정말 한국 가고 싶은데 너무 이제 힘이 들어가지고 80이 넘은 노인이라 가지고 가야지 가야지 해방된 한국 한번 밟아보고 싶다 하다가 1949년 해방 이후에 4년 후에 86세 노구를 이끌고 8.15 광복절 내가 기념식 꼭 한번 죽기 전에 봐야 된다고
예예예.
어, 오셨어?
와요?
와요.
와.
인천항에 배 타고 와요.
어.
와.
미국에서 배 타고 와요. 이렇게 인천항에 도착했어요.
어 전생에 이순신인가?
그 고령에.
그 고령에.
와.
와.
근데 너무 힘든 거야.
아 그쵸.
어.
그래서 7월에 오셨거든요. 1949년 7월에.
어.
1949년 8월 15일 광복절 기념식에 참가를 하려고 했는데 8월 9일 날 돌아가세요.
음.
아.
아.
그리고 죽기 전에 유언이 뭔지 알아요?
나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묻히기보다는 내 고향 한국 땅에 묻히고 싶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선교사 거죠.
선교사, 선교사. 선교사.
와.
어. 그래서 조선에 묻혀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합정동에 묻혀 계세요 지금.
아, 거기 계세요?
아, 좀 너무 슬픈데.
합정동에 묻혀 계세요.
음.
근데 1949년에 여기 합정동 7번 출구에 묻히세요.
네.
근데 49년이면 1년 후면 6.25가 터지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묘비만 세워놓고 묘비에 글이 없었어. 여기는 호머 헐버트의 묘다라는 게 그냥 비석 돌만 있었어.
아. 어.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가 쓰겠다고 해놓고 전쟁 터지니까 그냥 유야무야 잊혀져 버린 거야.
음음.
그래서 저기 합정동에 있는 외국인 묘역이 한동안은 그냥 그 동네 양아치들 그냥
우범지대.
우범지대였어.
아.
음.
이걸 나중에 1990년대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게 한참 뒤에.
그걸 본 거예요, 걸요. 아무 글씨가 없는 거.
어.
김대중 대통령이 호머 헐버트의 묘라고 쓰셨어요.
아니 그렇게 한참 후에.
잊혀졌다니까 지금 이게요.
아, 너무 죄송하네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합정동에 놀러 오시는 거 좋아요.
아유.
그 뭐 그 홍대에 놀러 오시는 거 좋지만 오셨을 때 잠깐 합정역 7번 출구에서 2분만 걸으면 호머 헐버트 박사 등등의 우리나라를 위해서 더 힘써 주신 독립투사들이 지금 외롭게 묻혀 계시거든요.
아. 아니 합정이 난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그 헐버트역 이렇게 바꿔야겠는데?
그것도 괜찮아.
오늘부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음. 어떻게 이 영화 해 말어?
영화는 당연히 기본이고 영화는 기본적으로 만들고
영화는 하고
내가 영화니까 내가 헐버트 역할게.
가만히 장난칠 기분 아닙니다.
아니,
합정역을 헐버트역으로 가야지 맞잖아.
헐버트 역으로 바꾼다. 예, 헐버트. 아, 그분은 저 결혼 안 했어요?
헐버트역으로.
결혼했어요.
했어요?
그럼 유족이 있어요?
자녀들이 지금도 무슨 뭐 그 한미 교류 재단 같은 걸 운영하고 있어요.
아, 미국에 계시고.
미국에 계시고.
아, 그래요?
한국으로 모셔야지.
그러니까 지금 거기 가면은 지금 오늘 시간이 없어서 말씀 못 드리는데 더 눈물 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와, 미친다 미쳐. 아유 그래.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들려보시고
아, 한국에 오셨을 때 혹시 뭐 남아 있는 사진이나 그 이제 고령에 오셨을 때 그건 있을 법한 것 같은데.
인천항에 도착하셔가지고 그 대한뉴스 같은 게 있었어요.
어.
지금 호머 헐버트 박사께서는 지금 인천항에 도착하셔가지고 동영상이
어.
음.
있어 지금.
아, 동영상.
아,
아, 진짜 눈물 나고 너무 죄송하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정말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을 사랑하고 한국을 사랑하셨던 우리 벽안의 우리 외국인들 우리 한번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끝.
헐버트역.
헐버트요. 아, 이거 정말 해야 돼 그거.
아유, 진짜 좀 해줘 형.
내가 어떻게 그걸? 난 힘이 없어.
일단 가.